여러분들이 지금 배우실 이 스텝은 제가 텔레스핀이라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이름을. 근데 이 이름 같은 거야 이걸 하든 저걸 하든 상관은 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붙여놨습니다. 그냥. 그런데 아주 어려운 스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발동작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같이 시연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주 어렵습니다. 여기서 쿵 짝 하고 reverse turn을 해요. Reverse turn을 차, 차, 차 하고 여기서 오른발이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오른발로 나가서 차차차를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다시 왼발을 또 한번 찍습니다. 그래서 왼발을 비비면서 쿵 하고 차차차 하고 다시 쿵 하고 다시 틀고 쿵 하고 다시 틀고 이렇게 왼발이 한 번 놓고 또 한 번 놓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을 놓게 되죠. 그러니까 발을 두 번을 뛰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즉 보십시오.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발을 놓고 또 한 번 뛰고 간다는 그게 천천히 가는 스텝 같으면 괜찮은데 빠른 동작에서 그런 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이게 하루에 되는 게 아니니까 천천히 배워서 며칠 걸리더라도 천천히 하셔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발동작을 보셨습니다. 지금은 그 어려운 스텝이니만큼 같이 하면서 또 조금씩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잘 보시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른 스텝 같으면은 지금 여기서요, reverse turn을 두 번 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다이아몬드 스텝이라고 그런 스텝들은 가면서 회전하기가 좋습니다. 여기서 쿵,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여기서 이렇게 회전을 하면은 좋죠. 근데 꼭 차차차를 두 번을 해야만 틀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배우시는 것은 한 번 하고 틀고 돌아가는 그런 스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렵겠죠. 두 번 하면 괜찮은데 한 번 하고 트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차차차 궁짝 차차차 궁짝 차차차 궁짝 차차차 궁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결국에는 회전을 하는데 차차차를 하고 다시 쿵짝, 차차차를 하고 쿵짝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대신 마지막 발이 또 한 번 나가고 또 한 번 나가고 그런 스텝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천천히 갔어요. 근데 이런 스텝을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보여드렸는데 실전에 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쿵짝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 하고 일자로 쭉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협소해서 그래갖고 멀리는 못 가요. 그래서 요 정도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쿵짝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 하고 백 크로스 가겠습니다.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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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지금 제가 여성을 오른쪽 어깨에다가 갖다 댔습니다. 원칙은 왼쪽 어깨에다 댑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어깨에 갖다가 붙였어요. 여기서 오른쪽 어깨에 바짝 붙여놓고 오른발이 나가면서 오픈이 되겠습니다. 쿵짝 하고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차차를 한번 나가고 그리고 다시 등 쪽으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차차차 차차차 쿵짝이 됩니다. 그래갖고 여기서 뭐 reverse turn을 간다든가, 예? 차차차 쿵짝 쿵쿵 쿵짝 쿵짝 차차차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